금와소도님, 제가 요즘 여름이 되고 해서 흉가체험 가고 싶은데 부적을 써가면 안전할까요?
네. 네네네. 네네네네네. 아닙니다. 그냥 갔다 오셔도 됩니다.
잘 갔다 와요.
네네네네. 결국은 외로운 거니까요. 다녀오세요. 흉가체험은 대체 왜 가는 거예요? 재미로? 귀신 보러? 혼자가 둘이 되는 그런 느낌을 알고 싶어서?
외롭지 않나? 셋이 될 수도 있죠.
그럼요. 넷도 될 수 있습니다.
하나면 하나지 둘이겠는가.
귀신은 아무나 붙나요? 네. 붙을 짓을 하니까 붙는 거죠. 그냥 아무나 붙진 않아요.
그렇게 흉가 가고 막. 그러니까 붙지.
네네.
갑자기 온몸에 소름이 돋는 거 진짜 귀신이 있을 때 그런 건가요?
네, 하트님, 에어컨 끄세요. 혹시 온몸에 소름 돋으면서 몸도 살짝 떨리지 않나요? 화장실에서 터세요.
아, 뭐야? <laughs> 털어야 되는 거예요?
<laughs> 네.
No.
근데 뭐 갑자기 온몸에 소름 돋고 이런 거는 이제 그 영적인 작용으로 인해서 그런 확률도 당연히 있고요. 신체상 또 생리학적으로 또 그럴 수도 있는 거고, 무조건 소름 돋는다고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워낙 보면은 지금 인터넷에 정보나 이런 것들이 넘치다 보니까 너무 그냥 막 갖다 꽂다 보니까 이렇게 되면 이거다 저렇게 되면, 심지어 그런 거 있잖아요. 죽어야 되는 사람이 저기 전보로 들어올 때 뭐 꼭 그 사람은 뭐 거꾸로 물구나무 서서 뭐 보인다 뭐 이딴 말도 있는데 그렇게 보인 적이 별로 없습니다. 저도 그런 좀 막 추측성, 그 다음에 확인되지 않는 여러 가지 정보가 어떻게 보면 무당을 더 미신으로, 이 무업을 더 미신으로 막 치부하게 만들고 더 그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원진살은 굿이나 부적으로 없앨 수 있습니까?
그 어떤 살도 굿이나 부적으로 없앨 수 있습니다. 근데 결국엔 사람이 또 노력을 해야 돼요. 천하 없는 원진살도 두 사람이 열심히 노력을 하면 그 살의 의미가 없어져요.
멋있다.
전 4개월 뒤에 삼재입니다. 3년 4개월 뒤에 9살아 삼재고. 네, 축하드립니다.
뭐든지 뭐가 많으면 좀 있어 보이잖아요.
그럼요.
축하드려요.
네.
살만 50개 가지고 있는데 뭐 다 있어 보여, 있어 보여.
그럼요, 그럼요, 그럼요.
짝사랑도 부적이나 굿으로 해결할 수 있나요?
여러분, 부정이나 굿은요, 결국엔 신의 능력, 우리가 신통력이라고 그러죠. 그 신의 능력치를 발휘하는 조건들이 있겠죠. 조건이 뭘까요? 스스로 노력하는 자. 자신의 노력과 자신의 그 관심사, 자신의 모든 부분들이 움직임이 있었을 때 그거에 대해서 거기에 기운을 실어주고 거기에 길을 열어주고 하는 거지. 주둥아리 쩍 벌리고 감나무 밑에 엎드려 있으면 그 짝사랑하는 여자가 벗고 덤비겠어요? 아니라는 거죠. 이해되죠? 그러니까 중요한 건 짝사랑이건 뭐건 썸을 타든 뭐 하든 대시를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.
아, 노력해야죠.
당연합니다.
가만히 있는다고 그게 없죠.
예.
금동이 개귀염이죠. 억울한 눈.
말론 브란도는 이렇게 이렇게.
말론 브란도가 뭐예요? 이 눈, 이 눈.
영화 대부.
소열님 쿠키 1000개 투척.
헐.
금동이 추르.
감사합니다.
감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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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.
감사. 아, 근데 우리가 왜 감사해?
아, 금동이 감사해야 되는데.
그러니까.
금동이 어디 갔지? 금동이 체포. 뚠, 뚠. 금동아. 자, 잡아라. 이제 이렇게. 저 편하지 이제. 와, 엄청 무거워져가지고 살이 쪄가지고 힘들어.
가다가 납치돼서 왔음.
지금 자다가 지금 비몽사몽.
감사, 감사. 감사, 감사.
감사, 감사.
감사, 감사.
감사, 감사. 쿠키 1000개 감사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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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소열님 쿠키 500개 투척. 금동아 잘자.
오.
금동이 지금 이러고 있어요. 추루요 하루에 몇 개씩 먹어요?
몇 개씩 엄마가 줘요. 그래놓고 신엄마가 지금 걱정이 태산이에요. 우리 금동이 비만이라 어쩌니 이러면서 추름은 맨날 줘요. 막 캔 따서 주고. 그리고 우리 보고 막 뭐라고 혼을 내요. 사료를 그렇게 많이 주면 어떡해! 이러면서. 우리 솔직히 사료 하루에 한 번 주는데.
서열님이 여기 오면은 금동이 옆에 붙어서 맨날 이렇게 만지고 있잖아요. 금동이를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
네. 그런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